아무튼 자, 이제 수업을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오형식에서 가장 시험이 가장 잘 나오는 지각동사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각동사는 감각동사랑 달리 어떤 특징이 있냐? 지각은 뭐죠? 우리의 의지가 들어가 있어야 감, 어, 지각이라고 한다고. 그럼 우리가 이 형식 때 뭘 배웠냐면 감각동사를 배웠다. 감각동사는 뭐예요?
의지 없는 거.
의지가 없는 거 그러면 안 된다고. <laughs> 자, 감각동사는 여러분 눈 딱 감았다가 딱 떠! 그러면 뭐가 보여? 어쩔 수 없이 내가 보이죠, 그죠? 피할 수 없잖아. 이런 게 뭐다? 감각이었단 말이야. 내가 예를 들어서 이거 이게, 이게 지금 똥인데, 야, 이거 뭐 사과 맛 나라! 먹으면 사과 맛이 납니까? 안 나죠. 똥은 똥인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느껴져 오는 감각은 이 형식의 감각동사고, 요거는 좀 다르다. 지각동사는 오형식에만 쓰이고, 중요한 건 뭐가 들어가 있다? 우리 의지가 들어가야 한다. 의지. 영화를 볼 때 우리가 감각동사로 영화를 봐요? 이렇게 보지 않죠. 영화를 어떻게 보죠? 왜 겨울왕국 투 하잖아. 좀 미쳤잖아요. 지금 오백만 관객을 넘었잖아. 그럼 겨울왕국 여러분들 어떻게 봐요? 어떻게 봐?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어쩔 수 없이 눈을 딱 떴다 이렇게 보지 않고 집중을 하고 본다. 우리 엘사, 안나를 보면서 집중하고 뚫어지게 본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어? 뭐가 들어가 있어, 여기? 우리의 저 한 장면도 놓치지 않겠다는 아이맥스관을 예매했기 때문에 <laughs> 돈을 생각하는 나의 집중력이 들어간단 말이야. 이런 게 바로 지각동사라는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럼 지각동사의 오형식 규칙을 좀 살펴보면 <clears throat> 지각동사는 자, see, watch, hear, listen to, 그 다음에 feel, smell, 마지막 notice까지. 이렇게 요 정도의 동사들만 알면 웬만하면 다 토익이든 수능이든 다 맞출 수 있어요. 얘네들 다 지각동사인데, 이러한 지각동사가 나온 다음에 뒤에 목적어, 이 목적격 보어 자리가 시험에 졸라 잘 나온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토익이나 내신이나 뭘 보더라도 다 이 자리만 물어뜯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뭐냐? 보면 동사 원형하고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이 세 가지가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 현분이라고 쓸게요. 현분, 얘는 뭐 과분 이렇게 들어가는데, 자, 차이점이 있겠죠, 그죠? 자, 위에 어, 얘네들이 나오는 경우에는 어떤 느낌? 능동의 느낌, 능동. 뭐야? 주어가 의지를 갖고 직접 행동을 하는 걸 우리가 능동이라고. 그러면은 반대말 요건 뭐겠어요? 수동이죠, 수동.
네.
자, 차가 씻어요? 뭔가에 의해서 씻겨집니까?
시켜
씻겨지잖아. 이게 뭐 의지가 들어갑니까? 차가 막 나는 씻어야 돼 이런 의지가 들어가지 않고 씻겨지잖아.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한다? 우리가 수동일 때 과거 분사를 쓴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예문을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음흠. 어이씨, 넘어가 버렸네. 자, 여기 보면 문장 분석해 보자고. 자, 주어가 나왔고 동사가 나왔고, 그죠? 그 다음에 이 자리가 뭐야? 목적어 자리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어디까지가? 여기까지가 목적격 보어 자리란 말이야. 자, 선생님 배운 대로 합시다. 배운 대로. 자, 동사가 무슨 동사야? 지각 동사니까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하고 뭐가 들어갈 수 있어? 능동이면 동사 원형, 현재 분사. 수동의 뜻이면 과거 분사죠, 그죠? 근데 여기 답지를 보니까 선생님이 과거 분사를 안 써놨단 말이야. 일단 봅시다. 정답은 뭐예요? 픽스 들어갈 수 있죠. 픽싱도 들어갈 수 있죠, 그죠? 얘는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시험이 나온단 말이죠. 이해됐어요? 선생님이 여기서 질문을 한단 말이에요. 선생님의 수업의 특징이 뭐다? 왜? 왜가 중요해요. 자, 그러면 선생님 얘도 답이고 얘도 답이면 차이가 뭐냐 이게. 차이가 뭐냐. 자, 선생님이 십 년 동안 영어를 가르치고 십 년 동안 강사들을 봐오고 그리고 선생님도 이제 가르치지만 이비에스 선생님 보고 인강들을 보면 여기까지는 참 잘해. 답 찾는 건 기가 막히게 잘해. 중요한 건 왜를 설명을 안 해. 멋있잖아. 야, 지각동사에 목적, 목적격 보자. 동사 원형하고 현재 분사, 과거분사 나온다. 오케이? 필기에 딱 멋있죠. 이건 멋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뭐가 이해가 중요한 거야, 이해가. 그러면 선생님, 이 새끼들이 두 개가 답이라면 맞아요. 두 개가 답인데 차이점이 뭐야? 인형이 뭐야? 차이점이. 자, 일단 보자. 내가 봤는데 그가 그의 컴퓨터를 고쳐. 고쳐! 와, 뭐 이상하게 안 고치냐? 고치는데 fix his computer하고 fixing his computer 차이점이 뭐냐? 그 어떤 싸가지 없는 애들은 뭐라 하냐면 답만 맞추면 되잖아요. 어차피 점수만 높으면 돼요. 그런 애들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그렇게 공부를 하면 뭐야, 기억이 남지 않아요. 그리고 나중에 선생님하고 저 헤어지고 뭐 선생님 대학교 올라가 토익 할 때 또 지각동사 또 배울 거예요. 이해 한 번만 하면 되는데. 자, 그러면 픽싱하고 fixing일 때의 차이점이 뭘까요? 도영이야.
그럼 너도 똑같은 강사처럼 야, 두 개 다 답이야. 알겠냐? 오케이, 넘어가. 이렇게 멋있게만 할 거야? 왜를 쓴 거예요? 우혁이 fix일 때하고 fixing일 때 차이점이 뭘까?
Fixing일 때는 뭔가 그 과정을
어. 어.
그 하는
어.
뭐라 해야 되죠?
어.
그
말을 해, 이 새끼야. <laughs> 뭐, 뭐.
fixing은 뭔가
어허.
어 모르겠어요.
그렇죠. 이게, 그래서 안, 그래서 대한민국 교육이 영어, 영어 역사, 영어 교육 역사 오십 년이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홍기는 뭐라 생각해? 아, 그냥 쉬어. 생각도 안 하고 모르겠어요 하지 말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도 모르겠어. 선생님이 정말로 고민을 많이 했다. 왜? 어떤 책을 보더라도요, 동사 원형하고 현재 분사가 답이다라고 써있지, 왜는 써있지 않아요. 그 선생님이 어때? 번뇌에 빠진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아, 외워! 하니까 애들이, 그럼 왜, 우리 애들은 착하잖아요. 외워. 왜를 물어보는 애가 없어요. 근데 어떤 학생이 뒤에서, 선생님, 왜 동사 원형하고 현재 분사가 나오는데 차이점이 뭡니까? 딱 물어보는 학생이 단 한 명 있었어요. 딱 한 명. 네, 요거부터 가보자. 왜 to fix는 안 됩니까? 자, 보죠. 이 자리에 to 부정사 나올 수 없죠. 그죠? 그러면 일단 이것부터 해결해보자. 왜 to 부정사 못 나오면 정확하게 설명하면, 지각동사라고 하는 건 어떤 느낌이야? 지금 그 현장에서 보거나 듣는 거죠. 그죠? 근데 우리가 to 부정사는 어떤 느낌이 있다 그랬냐면 앞으로의 미래의 느낌이 크다 그랬어. I want, I expect, I hope 이런 희망하고 기대하고 앞으로 결정하는 미래의 일이란 말이야. 그럼 생각해보자. 내가 봤는데 그가 그의 컴퓨터를 고치는데 미래에 고치냐 이거야. 맞아요? 삼 일 뒤에 고치는 거 미리 보는 새끼는 뭐야? 그거 무당 새끼 아니에요 그거는. 이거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데 학교에서 뭐라 그래? 야, 그냥 안 돼. 이래. 그냥 안 돼가 왜 안 되냐고. 그럼 지금까지 선생님이 아무도 뭐라 그래요? 야, 조용히 해. 너 외워. 이렇게 한다. 아, 진짜 여러분 학교 현장 가서 물어봐봐. 왜 지각동사에 to부정사 못 들어가면 목적격 보어. 그럼 뭐라 그래? 어, 외우라고 한다니까 진짜. 아, 진짜 돼. 당장 외워. 왜 못 온다고요? 미래를 어떻게 보냐 미래를. 이래서 미래를, 미래를 못 보니까 당연히 안, 안 들어가니까 외국 애들은 생각도 안 하죠. 당연히, 당연히 찐따니까. 이랬습니까? 그러면 제기라 이거 fix와 fixing 이거 두 개가 답인데 그럼 이건 뭐냐 이게. 선생님이 번뇌에 빠졌다. 그래서 이천구 년부터 강의 시작했는데 요걸 이천십삼 년에 답을 깨달았어. 어떻게 했냐? 보리수 한가운데 가가지고 좌선 가부좌를 틀고 진짜 거짓말 아니야. 참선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 아, 진짜 깨달, 깨달음을 얻게 됐다. 아까도 저 전에 설명 전수에서 했는데 깨달음이 정말 중요해요. 뭘 깨달았냐?
야, 현재 분사는 무엇이냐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오, 부처님, 아 부처님, 나 씨발 기독교인데? 어, 하나님, 어, 현재 분사는 진행입니다. 네, 그랬죠. 바로 그것이니라면서 아, 픽싱의 뜻을 알려주신 거예요. 뭐냐면 내가 봤는데 걔가 딱 봤는데 그 순간 뭐 하고 있었냐면 얘가 고치고 있는 현장을 본 거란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현재 분사를 해결했다. 자, 그러면 이 동사 원형은 대체 뭐냐? 하나님 답을 달라. 하나님이 좀 더 기다리라. 참선을 더 했어요. 그랬더니 어느 날 나한테 딱 빗줄기가 딱. 얘는 동사잖아요. 동사 원형이란 무엇일까? 동사란 무엇일까? 했더니 답이 나왔다. 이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경우는 뭐냐면 동작이 완성된 겁니다. 이건 그 순간이지만 이거는 동작이 완성된 거야. 무슨 말이냐면 컴퓨터를 고치는 거를 처음부터 쭉 해서 고쳐지는 그 순간까지 모든 과정을 다 본 게 동사 원형이더라. 근데 답은 두 개가 들어가니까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지도 않아. 아, 안 된다. 차이점을 알고 있어야지. 그래서 솔직히 현장에서는 현재 분사를 많이 쓰겠어요? 동사 원형을 많이 쓰겠어요? 현재 분사를 훨씬 많이 쓰죠. 왜? 뭔가 보거나 할 때 그 변태같이 쭉 지켜보는 사람이 뭐 있어요? 내가 횡단보도에 건너갔는데 야, 너, 너, 내가 너 횡단보도 건너가는 거 봤어 했는데 만약에 봤다는 걸 이걸 동사 원형으로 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변태같죠. <laughs> 그러니까 대부분 현재 분사를 많이 쓴다는 거예요. 왜요? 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학교 현장에서는 두 개가 답인데 왜 이렇게 두 개를 써놨냐면 여러분 내신 시험 내려고 나온 거예요. 현장에서 훨씬 이게 많이 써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해결했다. 와. 자, 그러면 우리가 수동이 되는 표현도 좀 배워봐야죠. 뿅! <laughs> 다시 왔다. 다시 왔다. 다시 왔어. 음. 어, 문제가 있어가지고 <laughs> 이거 넣어도 돼요. 다시 이 부분만 찍습니다. 왜냐면 심각한 실수를 하나 한 것 같아가지고. <laughs> 자, 아! 자, 보자고. 자, 이번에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과거 분사가 오는 경우를 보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내가 봤는데 뭘 봤죠? 그의 차가 브레이킹 하냐, 브로큰 하냐인데 우리가 아까 현재 분사는 뭐라 그랬어? 능동, 능동이라는 그 의지를 갖고 있다 그랬죠. 야, 그의 차가 뿌시, 의지를 갖고 부시면 어떻게 됩니까? 이야! 이런 느낌이 되지 않습니까? 이야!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그의 차가 찌를 부시는 거예요. 미친 거잖아. 들어가면 안 된다. 이제. 들어가면 안 되고.
뭐가 돼야 돼요? <laughs> 그 차가 누군가에 의해서 부셔졌다. 부셔진 걸 봤다. 이런 뜻이에요. 정답은 뭐로 들어가지? broken으로 가야겠죠. 그죠? 어? 잘 썼죠? 비알에서 breaking이 들어가면 어떻게 한다? 의지를 갖고 차가 으아! 한 걸 본 거다. 그러니까 당연히 들어갈 수 없고 broken. 뭐야? 수동 당한 거죠. 그죠? 부서진 걸 봤다. 라고 하면 broken이 정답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각동사의 능동 두 가지 경우하고 수동인 과거분사 한 가지 경우를 살펴봤습니다. 됐지요?
네.
네, 오케이.